기업별 예상 질문. 또 요즘에 또 특히 입시 면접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학교에서 어떤 질문이 나올지를 미리 공개를 하더라고요. 준비하라고. 또 이제 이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수년간 출제됐던 문제들을 모아서 수강생들에게 공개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, 물론 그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저는 그거를 약간 예상 질문의 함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를 물어본다, 또는 본인의 강점이 뭐냐고 물어본다, 또는 채용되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할 거냐 이렇게 물어본다. 근데 사실 그 질문의 내용이 무엇인지 보다도 중요한 거는 면접관이 그 질문을 한 의도가 뭔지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자기소개를 물어봤어요. 네, 저는 채명석이고요. 38살이고 A형이고 그리고 친구들과 술 마시는 걸 좋아하고요. 이것도 자기소개잖아요. 근데 딱 들으면 면접관이 좋아할 만한 자기소개서예요? 아닌 자기소개서예요? 좋아하지 않죠. 왜 안 좋아하겠어요? 맥락을 파악을 못 하잖아요. 면접관이 자기소개를 하라고 한 이유를 모르고 지금 대답한 거예요. 그냥 자기소개를 한 겁니다. 근데 사실 면접관이 자기소개를 해보라라고 한 의도는 네가 우리 회사에 필요한 인재라는 것을 증명해 봐라라는 뜻 아닐까요? 그게 사실 그 질문을 한 의도죠. 예를 들어서 장점을 물어본다고 할지라도 당신의 장점이 뭐예요? 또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되는 본인만의 강점이 있습니까? 본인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 뭐예요? 이게 다 내용은 다르지만 결국엔 뭐예요? 장점을 물어보는 거고, 근데 그런 장점을 물어본다고 해서 네, 제 장점은 게임을 잘하는 겁니다. 네, 제 장점은 술을 잘 마시는 거예요. 제 장점은 키가 크다는 겁니다. 제 장점은 희귀한 AB형이라는 거예요. 이런 거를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없죠. 얘기하면 미친놈이죠. 왜 미친놈이에요? 면접관이 강점을 물어본 이유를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고 맥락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진짜 자신의 장점을 이야기해버리는 거잖아요. 면접관이 이야기해보라고 한 그 장점은 당신의 장점 중에 우리 회사에 지원한 직무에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에서 예상 질문을 살펴보면 예상 질문이 다를지라도, 그 질문의 내용이 다를지라도, 글자가 다르고 단어가 다를지라도 그 면접관이 그 지원자에게 물어보고자 하는 의도는 동일하거나 명확하다는 거죠. 물론 저도 컨설팅 받으신 분들한테 당일에 연락도 해보고, 합격하신 분들은 또 고마우니까 저한테 연락이 와요. 그러면 연락이 올 때마다 어떤 질문 나오셨어요? 또 어떻게 대답하셨어요? 다 물어보죠. 그리고 아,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좀 더 긍정적으로 인식이 됐겠구나. 아, 이렇게 대답하니까 내가 생각해도 좀 답변이 좀 부족했는데 이 면접관도 좀 그렇게 부족하다고 생각했나 보구나. 그래서 이번에 아쉽게 좀 탈락을 했나 보구나. 이렇게 판단을 하고 데이터를 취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저는 이 수강생들에게 이게, 아, 이거 예상 질문입니다. 이걸로 연습하세요 라고 드리진 않습니다. 물론 필요하면은 자주 나오는 것들을 드리긴 하는데, 드리면서도 이야기를 해요.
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중요한 거는 내가 지원하는 회사에 필요한 인재라는 것을 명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느냐. 그게 중요한 거다. 그러니까 어떤 직무 관련된 질문이나 또는 상황 질문이나 압박 질문이 아닌 이상 거의 대부분의 인성 질문들은 미리 만들어진 스토리 안에서 다 대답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이거를 인지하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